바이오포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바이오포트 향후 주가 전망과 그리고 매수 매도 공략 타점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이오포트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지난달에 상장을 했고요. 주가가 상장 이후 조금 흐르는 모습 보여주다가 어, 유월 어, 언제죠? 십팔 일 정도인가요? 뭐 이 정도부터 주가가 급격히 상승을 했고, 그리고 조정, 어, 음봉이 계속 떨어지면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신의 양봉이라고 할 정도로 오늘 반등, 반등의 양봉이 나왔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다시 한번 이제 급등을 할 수 있는 얼추 이제 이십선 반등이죠. 예, 여기서 이제 한번 어, 짱대 양봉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오늘은 뭐 종가 베팅을 해도 어, 무방한 그런 타점인데, 드디어 이제 반등의 어, 어떤 기술적 타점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이제 소위 말하면 어, 좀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 뭐 종가 베팅이든 뭘 해서 평균 단가를 조금 낮춰놨으면 만 팔천 원 이하로만 낮춰놨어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내일 아니면 시가가 뭐 이 부근, 뭐 오늘 종가 부근에서 시작된다라면은 시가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반드시 어, 기회를 어, 잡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올라간다고 친다라고 하면 여기 예를 들어서 제가 이만 원에 매수해서 물려 계시다 라고 하면 이만 원까지 올라온다는 보장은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좀 평균 단가를 낮춰놓으면 오히려 수익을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이 구간을 전략적으로 잘 활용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전략적으로 잘 활용하셔야지 어, 또 여기서 추가적인 어떤 상승 구간에서 어, 소위 말해서 어, 좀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수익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본전가 매도, 최소한 본전가 매도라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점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바이오포트 뭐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뭐 차트가 뭐 지저분하거나 뭐 길게 여러 변수들 생각할 거 없습니다. 그냥 지지 저항만 가지고서도 충분히 지지가 나오니까 이제 다음 반등이 나오고 이만 원 이제 저항 라인이죠. 여기를 뚫어준다라고 하면 또 신고가 갱신이고요. 어, 그래서 뭐 크게, 어, 크게 설명하거나 어렵지 않은 부분이다. 그래서 내일 시초가라든지 만약 시초가 좀 빠진다라고 하면 밑꼬리 부분에서 수급 들어올 때, 어, 매수 타점으로 공략을 하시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바이오포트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혼자 좀, 음, 타점 잡기 힘드시고 어렵시다라고 하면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바이오포트, 예, 바이오포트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물려 계시는 분들, 지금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평단가를 같이 주십시오. 평단가. 예, 평단가를 같이 주시면 거기에 맞게 제가 문자로, 문자로 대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예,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쓸 거 없이 딱 이쁘게 떨어진 거죠. 오히려 뭐 여기서 양봉 나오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떨어질 거면 조정 구간에서 음봉 쭉 주고 양봉이 딱 떠주는 진짜 뭐 정석적인 요런 구간 제일 좋죠. 깔끔하고요. 뭐 여기서는 뭐 더 할 나위 없이 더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반등은 나오니까 여기서 이 구간 잘 잡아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잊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바이오포트라고 어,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타점 대응 드릴 테니까 뭐 손실 중이신 분들도 어, 물타기 전략 할 수 있게 어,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하고 시원한 커피 쿠폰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하시고 문자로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메가커피 쿠폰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어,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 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어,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날이라든지 다다음날 최소한 삼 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어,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오만 칠천오십삼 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에이아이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어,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오만 오천사백사십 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최근, 최근 육십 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어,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어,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음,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매수 주체별로 평균 육십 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어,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육십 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에이아이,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육십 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어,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어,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삼 종 에이아이 프로그램 삼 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오포트 뭐 크게 크게 소위 말해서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크게 고민할 만한 그런 어떤 변수가 없는 아주 깔끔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크게, 어, 지금 현재 손실 중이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밑에서 뭐 수익 중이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이만 원을 돌파하는지를 지켜보시면서 수익을 조금 기대해 보시는 게, 극대화하시는 게 당연히 좋을 것 같고요. 신규 매수 당연히 이 타점에서 공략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신에 이 가격 위에 이 구간이죠. 이 구간대에 매수하셔가지고 손실 중이신 분들은 이 구간에서 반드시 평단을 낮추는 전략 구사해서 최소한 본전가 이상 또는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게 세팅을 해두는 게 좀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포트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종목 대응이기 때문에 어, 어렵지 않은 만큼 이제 모니터링이 대신 중요합니다. 모니터링, 어, 불가능하시거나 문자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로 바이오포트 문자 남겨주시기 아, 바랍니다. 지금까지 바이오포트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